오늘 제목이 복되고 거룩하게 하신 날. 이 말씀도 내가 썼지요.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 혹시 오늘 모세오경 학교인데 우리 친구들 내가 쓴 5권의 성경책이 무엇인지 다 알아요?
네.
한번 얘기해 볼까요? 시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끝났어. 오늘 다 했어요. 이제. 오늘 다 했어요. 이거 알고 가면 된 거예요. 우리 5가지 성경 우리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오늘 창세기 2장 3절, 출애굽기 20장 11절 다 내가 쓴 거지만 쑥스럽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 방송실 좀 넘겨주세요. 이거를 안 갖고 왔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다음이요. 출애굽기 20장 11절 말씀. 다음 PPT요. 이는 시작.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 말씀 읽었지요?
네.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주일이에요. 주일. 주일날은 무슨 날이라고요? 복된 날, 거룩한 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무엇으로 창조하셨을까요? 맞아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뭐 하나라도 만들 수 있을 수 있는 사람 없죠? 그러면 말씀으로 뭐라도 하나라도 개미새끼 한 마리라도 만들 수 있는 이 세상에 뭐가 신이 있을까요?
아니요.
어떤 신이 있을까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6일 동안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이렇게 복되고 거룩하다고. 그래서 그날은 내가 쉬었으니 너희도 구별해서 쉬어라 하고 명령을 하신 날이에요. 우리 이날 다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특별히 모세오경 학교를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 행복하지 않아요? 안 행복해요? 이 할아버지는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우리 친구들 봐서 더 행복하고, 우리 친구들 이제까지 모세오경을 다 배웠어요? 다 배웠어요?
우리 이제까지 7개월 동안 우리 김영애 전도사가 열심히 가르쳤다고 들었는데 한번 쫙 간단하게 이 할아버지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한번 볼게요. PPT를 계속 넘겨주시면 됩니다. 죄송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우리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빛이 생겨서. 둘째 날 물과 물 사이에 하늘아 생겨라 했죠. 네, 하늘이 생겼어요. 셋째 날 땅아 드러나라 했어요. 그래서 땅하고 바다를 구별하셨어요. 그럼 넷째 날, 네, 이제 그 하늘을 채우셨어요. 해와 달과 별로 가득가득 채워주셨어요. 그렇죠? 그럼 그 다음 다섯째 날, 네, 하나님께서 물과 하늘을 가른 그 안에 또 가득 채우셨어요. 생물도 채우시고 하늘에는 새들을 채우셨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드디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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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째 날, 그래요. 이제는 땅에 온갖 생물들, 동물들, 가축들, 그 다음에 우리를 창조해 주신 날이에요. 그렇죠? 네. 네, 여기 있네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무엇과 무엇을 창조하셨죠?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요. 이렇게 창조가 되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잘 따라와요. 그 다음부터 아담과 하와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요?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완벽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려라, 모든 것을 정복해라 하시고 그 권한을 다 주셨는데, 이 세상을 다 다스릴 권세를 주셨는데 그만 어떻게 이 사단 뱀한테 넘어가 버렸잖아. 그쵸? 타락을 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사탄의 말을 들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제일 처음 사람 아담이 사단의 말을 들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권세가 누구한테 넘어갔어요? 사단한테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 세상은 지금 누가 다스리고 있어요? 사단이 다스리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단을 이겨요, 못 이겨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도 세상을 다스릴 수 있어요. 그 정복하고 다스리고 하는 그 힘을 찾을 수가 있어요. 믿어요? 네. 그래서 우리 다음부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계속 죄를 짓고 타락하고 하나님은 계속 구원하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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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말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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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졌어요. 우리 타락을 했어요. 그 자녀들도 아벨, 가인 기억나요?
네, 아벨은 가인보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받아주셨죠. 가인의 제사 받아주셨어요? 안 받아주셨어요? 그래요. 믿음으로 안 드렸기 때문에. 믿음으로 안 드리는 건 아무리 좋은 걸 드려도 하나님이 안 받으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죠?
네.
그럼 하나님이 받아주실까요? 안 받아주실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드리면 다 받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 그런데도 사람들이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계속 복을 주시기 원하시고 거룩한 우리들을 만들기 원하셨는데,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세상을 물로 다 쓸어버렸는데 또 믿음이 있는 누구? 방주하면 누구? 맞아요. 노아. 믿음이 있는 노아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 쓸어버릴 거다 하는 걸 눈에 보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열심히 방주를 지어서 이렇게 모든 물 심판 가운데 8명의 가족이 살아남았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 시간이 흘렀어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됐을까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높아져가지고 하나님같이 되고 싶어서 또 탑을 막막막 쌓았어요. 이 탑 이름이 뭐죠? 네, 바벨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물로 심판하신 다음에 무지개 언약으로 다시는 내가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게 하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을 너무 사랑하시거든요. 지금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저들도 너무 사랑하시는데 너무 교만해지고 또 죄를 지니까 할 수 없이 말을 다 섞어버려서 온 땅에 흩어버렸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지금 미국말, 뭐 아랍어, 무슨 일본어, 우리가 지금 말이 다 다르죠? 네, 하나님이 흩으신 거예요. 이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높아져서 우리가 교만해지면, 우리 친구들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벌 받아요.
맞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반드시 값이 있어요. 우리 요만한 종이 한 장도 돈을 내야 살 수 있죠. 예, 항상 값을 치러야 돼요. 뭔가를 얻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흩어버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라도 더 이상 죄를 짓지 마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드디어 믿음의 조상을 이제 부르세요. PPT 넘겨주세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할아버지 알아요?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는 약속 기억나요? 네, 한번 해볼게요. 뭘 준다 그러셨죠? 큰 민족을 줄게. 두 번째, 내 이름을 장대하게 해줄게. 셋째, 복의 근원이 되게 해줄게. 넷째, 땅을 자손들에게 줄게 하고 하셨는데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맞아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 지금 몇천 년이 흘렸지만 3500년, 4000년이 넘게 흘렸지만 약속을 지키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었고 8명밖에 안 됐었는데, 그쵸? 그리고 내 이름을 장대하게 해줄게. 우리 지금 아브라함 다 알아요? 몰라요? 안 믿는 사람도 아브라함 이름 다 알아요. 그쵸? 이름을 장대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줄게. 우리가 지금 보는 성경책, 그 책도 우리가 읽는 말씀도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 의해서 교회들에 의해서 우리 손에, 우리 친구들의 손에까지 왔어요. 그쵸? 말씀도 이루어졌죠. 땅을 자손에게 줄게. 지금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죠. 하나님은 몇천 년 전에 한 약속이나 1분 전에 한 약속이나 다 지키세요. 우리 친구들 다 믿어요? 아멘. 이제 다음 넘겨줄게요. 그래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을 죽여도 살리실 거야 하고 이삭을 드리는 믿음을 보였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죠? 이삭. 네, 이삭도 믿음으로 야곱과 에서를 축복했고, 그 다음 이삭의 아들이 누구죠? PT 넘겨주세요. 야곱. 맞아요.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격이 없었지만 아빠도 속이고 형도 속이는 그런 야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널 떠나지 않겠다 하면서 약속을 끝까지 지켜주시고는 지금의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을 야곱에게 주셨어요. 기억나요, 친구들? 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누구죠, 아들? 야곱의 아들? 모세? 나? <laughs> 이 할아버지는 <laughs> 좀 뒤에 나옵니다. 야곱의 아들은 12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외우지 못했죠? 네, 요셉 11번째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이 큰 민족을 애굽에 들어가서 큰 민족이 되게 하셨어요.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이 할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이 할아버지가 다음 이 할아버지가 80세에, 지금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80세 때 하나님이 부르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을 만드는 동안 하나님께 살리셔서 종살이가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드디어 바다를 가르는, 홍해를 가르는 그 기적을 이 지팡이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는 이제 야곱의 이야기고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마어마한 민족을 다 이끌어내셨어요. 그리고 시내산에 딱 도착을 했을 때 우리 친구들 다 배웠죠. 시내산에서 하나님 뭘 주셨죠?
시내산에 딱 도착을 했어요. 이제까지 출애굽에서 살았어요. 이집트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잘 몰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불렀지만 구별되지 않았어요. 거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 말씀도 주시고 레위기 말씀도 주시고 그리고 내가 너희랑 함께 하겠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성막 모형도도 주고, 저기 성막을 만들어놨네요. 저 앞에 성막을 만들어놨네요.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내가 있다. 내가 날마다 너희를 만나주겠다 하는 마음으로 성막 모형도도 주셨어요. 그쵸? 하지만 우리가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제사를 드리고 하도 우리가 온전하게 우리의 죄가 다 씻겨질까요? 안 돼요. 안 돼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온전한 제물, 그냥 양과 소가 아니라 온전한 제물이 되어주셔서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친구들 마음가도 계시고 지금 여기 이 예배 가운데도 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주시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다 믿지요? 네. 그래서 우리 오늘 모세오경 학교, 이 모세오경 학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온전한 복, 깨끗하고 온전하고 순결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다 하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 친구들이 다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아멘. 우리가 주일 앞에 주님께 나오면 우리는 복된 사람이 돼요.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돼요. 거룩이 뭐라고 했죠? 구별하다라고 했죠. 구별하다. 우리는 똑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구별된 백성이에요. 우리 모세 할아버지가 기도하고 이만 물러갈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울교회 유년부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처음으로 명령하신 거룩하고 복된 이 날을 지킬 수 있도록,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이 날을 거룩하고 복된 날로 지킬 수 있도록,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할아버지는 물러갑니다.